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딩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Reactive Component의 세 번째 아이오닉 searchbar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저번과 마찬가지로 컴퓨터가 느려서 아이오닉 start와 sub를 미리 해놓은 상황이고요. 여기에서 네, 그 theme까지 네, dark로 있던 거를 white 처리를 한 상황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오닉 그 document에 있는 searchbar를 한번 보고 갈게요. 이거 오랜만에 보는 거죠. 여기서 네, 이렇게 searchbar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앱에서 많이 봤죠. 네, 요거를 이제 해볼 건데 여기서 어떤 것까지 해볼 거냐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서치를 이렇게 한 글자 한 글자 칠 때 요 리스트가 바뀌는 거, 요거 멋있죠. 그리고 요거 누르면 이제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는 부분인데 그거는 오늘 안 하고 이제 저번이랑 저저번에 했으니까 그래서 요거 이렇게 내용물이 바뀌는 거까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것들을 이제 충분히 시연을 해보시고 이제 동기부여를 느끼신 다음에 여기로 넘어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코드로 바로 넘어갈게요. 일단은 HTML 코드는 이제 원본 그대로이고요. TS 코드는 뭐 보시다시피 implement ng on init 여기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markup 데이터도 만들어 놨고요. 그러면은 바로 HTML 코드를 수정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이쿠 이제 div를 만들고 여기다가 ion search bar를 바로 만들 겁니다. Searchbar 안에 있는 내용을 우리가 모델로 받아서 여기 안에서 이제 아까 그 글씨 네, 이렇게 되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 모델로 잡겠습니다. search word라고 네, 명명을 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define 된 거를 여기서도 그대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string으로 받겠습니다. 그러면은 search bar에 있는 거 모델 이외에도 이제 클릭했을 때, 네, 가 아니라 ion change, 이제 한 글자 한 글자 변할 때마다 서치가 바뀌는 것을 구현하기로 했으니까 ion change로 만들고요. ion change는 search가 아니라 load 뭐 user load nickname array 라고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다가도 true를 넣겠습니다. 지난번과 이어서 이제 저희 회사 페어십 스타일대로 이렇게 코딩을 하겠습니다. 여기다가는 first request를 넣으시고 boolean으로 받으시면은 이 true 값을 정상적으로 처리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이제 작업을 하면 될 것입니다. 일단은 이제 리스트를 띄워놔야 되겠죠. 요거 이외에도 div에서 그래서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죠. ng-for를 이용해서 nickname 하고 nickname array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Public으로 nickname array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렇게 하고 여기는 string array니까 이렇게 하고 시작할 때는 항상 빈 껍데기, 네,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ng implement on init이 있기 때문에 ng on init이 페이지가 열리자마자 실행을 할 거고 이렇게 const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그대로 nickname array 어이쿠 this nickname array에다가 nickname array를 이렇게 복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겹치면 걔를 띄우고 뭐 안 겹치면 뭐 띄우지 말고 이제 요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 전에 한번 저장을 하고 돌아가서 요 리스트들이 잘 뜨는지와 요 change가 잘 입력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다가 console log로 그냥 실행되었다 하고 시행된 횟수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게 시연만을 위한 거죠. 이제 실제 implementation에서는 절대 필요하지 않을 것을 넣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뭐 iteration 이렇게 해놓고 number라고 define을 하고 0. 사실 이렇게 0이라고 define을 할 거면 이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this iteration plus plus로 하겠습니다. 플러스 플러스는 요 라인에서는 원래 값이로 이제 읽히지만 요 라인을 지나고 나면 하나가 이제 더하기 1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얘가 저희가 이제 검색을 하면서 얘가 자꾸 실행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이제 실행이 되면서 이제 요게 하나하나씩 늘어가겠죠. 그래서 Command Alt S를 눌러서 전체 저장을 시키고 그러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div가 뜨지 않았어요. 왜 안 떴냐면은 내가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laughs> 네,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안 떴습니다. 그러면은 h2 태그를 이용해서 닉네임을 그냥 그대로 보여주는 코드를 작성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뜨죠. 네. 아, 글씨가 너무 크네요. h 한 4 정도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글씨가 좀 줄어드는 모습 확인하셨고요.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해보면 골, 요거 보십니까? 네, 하나씩 이렇게 디귿, 으, 니은 이렇게 하나씩 늘어나게, 네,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잘 됐고요. 이제 얘가 ion change에 의해서 하나하나 키보드가 타이핑 되고 또는 지워지고, 네, 지워질 때 즉 변화가 있을 때 얘가 부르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이제 확인을 했으니까 그때마다 만든 애를 필터해서 띄워라. 네, 그 부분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자면 보통은 이렇게 단어가 오면 그 단어를 가지고 그 필터링 하는 거 있죠. 그거를 backend에서 하게 됩니다. 뭐 제 강의를 지금 따라오시는 분들은 이제 바로 다음 유닛에서 이제 바로 Firebase를 할 텐데 Firebase 같은 경우는 이제 backend라는 게 없이 가는 거니까 여기에서 그 코딩이 이루어지겠고 다른 어떤 데이터베이스, 대부분의 다른 데이터베이스는 그냥 요 search word, 네, 여기서 적힌 search word 그대로 backend한테 던져주고 그래서 걔네가 고르고 뭐 이런 걸 할 것입니다. 어찌됐든 이번 강의에서는 저희가 가지고 있는 리스트 요걸로 markup 데이터 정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필터를 한 다음에 띄워주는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코드 진행할게요. 요거를 저희가 markup 데이터가 지금 또 필요하니까 갖고 오겠습니다. 갖고 온 다음에 검색어에 따라서 필터를 한 다음에 이제 닉네임 array에다가 다시 입혀주는 방식으로 코딩을 진행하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둘 다 해볼게요. 첫 번째 방법은 가장 직관적인 방법입니다. 자바스크립트의 어떤 특성을 이용하지 않은 그냥 가장 직관적인 방법입니다. 일단은 array를 하나하나의 element씩 보는 그 for each라는 거 있죠. For each에서 닉네임을 받아옵니다. 받아오게 되고 일단 const에서 searched 뭐 array 뭐 이런 식으로 하면 string array로 하고 빈 껍데기 array로 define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if 닉네임이 닉네임에서 index of 저희 그 search word this search word가 1이 마이너스 1이 아니라면 searched array에다가 push를 해라. 누구를? 요 닉네임을. 그렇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 1이 언제 되냐면요. 전혀 매칭이 안 될 때, 전혀 매칭이 안 될 때에 마이너스 1이니까 매칭이 되면, 네, 마이너스 1이 아닌 경우니까 매칭이 되면 이제 push를 해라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console log로 요 searched array를 한번 해서 보겠고요. 요거 전에 이름을 붙여줄게요. 저렇게 하고 두 번째는 자바스크립트의 어떤 그런 기능을 이용한 기능입니다. 자바스크립트의 어떤 기능이냐면 요거 그대로 쓸게요. 닉네임 array 요걸 그대로 쓰는데 for each는 그냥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나하나씩 보겠다는 거고 필터라는 게 있어요. 네, 필터라는 거는 어떤 조건이 됐을 때 얘를 집어넣어라. 네, 그러니까 필터 말 그대로 필터 해라. 그리고 find가 있는데 여러분, find랑 필터 차이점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Find는 그거 되는 거 하나만 있으면 바로 넘기고 끝나. 근데 필터는 그거 맞는 것들 다 찾아주는 거죠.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닉네임 그래서 뭐 조건이야 똑같죠. 닉네임 인덱스가 마이너스 1이 아닌 경우. 네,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const searched array 2로 저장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console log로 또 이제 프린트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2는 2 이렇게 해서 일단은 네, 여기다가 이렇게 리스트를 보면은 장학생 2에 2 그리고 이선생 2에 2 이렇게 2가 2를 쓰면은 두 개가 나오겠죠. 먼저 이 searchbar가 굉장히 빨리 반응하기 때문에 타이핑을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 2라고 타이핑을 해보겠습니다. 2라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breakpoint 안에 들어왔고요. 일단 searched array는 이미 프린트가 된 상황이죠. 장학생이랑 이선생 트레이더. 그리고 searched array 2를 한번 보시면 잠시만요. 네, 이렇게 장학생이랑 이선생 트레이더 이렇게 두 개가 프린트 되겠죠? 네, 이렇게 두 개가 프린트 되는 거 확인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은 이렇게 다 리스트가 있는데 우리가 저 리스트 띄워주는 게 그냥 그대로 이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마지막에 업데이트만 하시면 돼요. This nickname array를 뭐 searched array 1이나 2나 둘 다 지금 같은 기능을 하고 있으니까 아무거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저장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DL을 쳤죠. <laughs> 영어로 되어 있어서. 그래서 이제 아무것도 안 나왔으니까 아무것도 안 나온 거고 이제 지웠을 때도 아까 했던 것처럼 반응을 하죠. 이제 여기서 2를 빠르게 입력을 하면은 여기서 두 개가 필터되는 모습을 확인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이거 정말 어려운 건데 <laughs> 잘 따라오셨습니다. 그리고 요거 자바스크립트의 특성을 살리는 네, 이런 것들 많이 알아두시면 좋아요. 네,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플리케이션 만드실 때 이제 제가 했던 거랑 여러분들이 앞으로 할 거랑 또 어플리케이션 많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제 이런 것들이 달라질 거여서 이거 되게 잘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네, 저는 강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